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백자산 한번 등반해 보려고 일단 한번 일요일 아침에 와봤는데, 사실 원래 어제 저녁에 야간 등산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<laughs> 너무 어두워가지고 장비도 별로 없었고 라이트도 너무 약하더라고 생각보다. 그래서 일단 한번 등산 안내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현재 지금 제가 있는 위치는 사동고등학교 앞이고요. 대략 올라가는 데는 아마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올라오시면 주차장이 이렇게 무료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렇게 이쪽에 이제 등산할 수 있는 곳이 있고, 이쪽으로도 갈 수 있긴 한데, 가능하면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게, 네? 오른쪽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올라가면 해충 기피제 이렇게 있고, 네, 이렇게 잘 갖춰진 등산로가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처음 오르막길 올라서 무덤가까지는 오르막길이 있는데, 아유, 저처럼 좀 체력이 너무 저질인 사람은 초반에 좀 힘을 많이 빼지 않을까 싶어요. 길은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아마 등산하는 데 있어서는 좀 여유있게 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평지길 나오고 있고요. 보니까 맨발로 이렇게 하산하시는 분이 좀 계시는데, 이것도 유행 타나? 아무튼 나중에 한번 저도 한번 하산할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번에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렇게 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속 내리막길, 쭉 내리막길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저쪽에 또 평지길이 바로 이어지네요. 옆에 골프장이네요. 와, 이게 카메라로 보일라나? 와, 골프장이 있네.
골프장이 가깝다는 건 이제 슬슬 백자산 정상도 어느 정도 이제 가깝다라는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평지길 이어지고 있고요. 이런 느낌의 계단이 계속 있습니다. 일단 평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와, 내리막길, 오르막길, 뭐 당연한 거겠지만은 약간 좀 가파른 구간이 조금씩 조금씩 있습니다. 와, 다 왔다. 백자산 도착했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백자산 정상에 이렇게 올라왔는데요. 백자산은 처음 오르막길이 좀 가파르고 처음에는 좀 무덤이 좀 많은데, 가파른 길 오르다가 이제 조금 이제 평지길, 그리고 약간 내리막길, 이제 오르막길 이렇게 있는데, 비교적으로 초보자가 등산하기에는 딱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전망은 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산이 좀 있고, 저기 아마 팔공산 쪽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초보자들이 등반하기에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비교적 이제 동네에 있는 한번 백자산 한번 등산을 해봤는데 비교적으로 성암산보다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. 제가 뭐랄까 좀 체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 가지고 아마 좀 평상시에 좀 등산을 좀 많이 하셨던 분이라면 아마 백자산은 뭐랄까 쉬운 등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산에서 또 뵙겠습니다.